<coughs> 솟대를 완성했습니다. 4일 반 만에 완성을 했네요. 학독에다 이렇게 얹혀서 해놨습니다. 소나무 완전 썩은 거, 소나무 송진 옹이만 남은 걸로 싹 긁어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럭키 세븐 7마리를 운 좋으라고 7마리를 앉혔고, 머리 부분은 재수 좋으라고 다 대추나무로, 머리 부분은 다 대추나무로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몸통은 느티나무, 그 다음에 일반 산에서 나는 이제 산 왕벚나무, 마이체나무 등을 사용하였습니다. 이 소나무 죽은 걸 그대로 끊어 가지고 배로 싣고 와서 또 차로 이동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해서 지금 집에다 앉혀놨는데 인물이에요. 이제 밖에서 보면은 이렇게 지금 대문에서 그런데 인물입니다. 지금 해서 이렇게 4일 반 만에 완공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